여러분 안녕하세요. 핫썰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야, 진짜 개치사하고 꼬름하고 그지 같은 할매 한 분 모시고 왔는데요. 야, 요즘에도 이런 사람들이 있네. 일단 보고 얘기합시다. 제목, 시모가 던진 핵고구마. 아, 며느리가 받아쳤습니다. 홈런이에요, 홈런. 경기 끝났습니다. 원제, 지혜로운 며느리는 어떤 며느리일까? 바로 오늘 시부모님 두 분 그리고 신랑과 나 이렇게 넷이서 집안 행사 갔다가 돌아오는 길, 정확히는 당신들을 댁으로 모셔다 드리는 길이었어요. 그렇게 가다가 시간을 보니까 벌써 오후 1시가 넘어가기에 어머님, 아버님, 우리 밥 먹고 가요. 이러니까 시어머니가 에이그, 쓸데없이 뭘 밥을 사 먹냐. 돈 아깝다. 집에 가서 먹자. 이러면서 가볍게 저를 타박하셨습니다. 물론 이때 아버님이 얼른 제 편을 들어주시며 아이고, 그 집에 가서 차리고 하려면 번거롭잖아. 그러지 말고 우리 꽁꽁이 말처럼 그냥 대충 한 그릇 먹고 가자 라고 하셨지만 당신에겐 1도 통하지 않았죠. 에이그, 집에 벌써 다 왔는데 뭘 사 먹어요. 그냥 후딱 집에 가서 먹으면 되지. 결국 당신의 똥꼬집 때문에 식당 입장은 실패했습니다. 그렇게 잠시 후 도착한 시댁에서 밥솥을 열었는데, 음? 이게 뭐야? 딱 봐도 밥이 모자라. 하지만 다시 새 밥을 하기도 뭔가 애매한 상황이었죠. 왜냐면 개인적인 일이 있어 시간이 넉넉하질 않았거든요. 여하튼 이거 뭐 아무리 크게 봐도 고작 2인분 정도가 전부길래 이건 진짜 아니다 싶어서 얼른 신랑한테 즉석밥이라도 사오라고 했더니 시어머니가 그런 저를 보며 또 타박을 합니다. 아이고, 그냥 대충 먹으면 되지 뭔 밥을 돈 주고 사냐. 순간 어이가 없어 한마디 하려고 했더니 그런 저보다 더 어이없어 하던 신랑이 먼저 나섭니다. 아니 엄마 뭔 소리야 그게. 봐봐, 겨우 이걸 가지고 사람 4명이 어떻게 먹어. 아 됐어, 그냥 내가 사올게. 아니다, 충분히 먹는다. 아빠랑 너는 밥 먹고 엄마랑 꽁꽁이는 어제 삶아놓은 고구마 먹으면 된다. 어? 또 과일도 있고 하니까 밥은 안 사와도 돼. <laughs> 딱 이러는데 헐, 순간 입에서 욕 나올 뻔했습니다. 만약 시모가 아닌 친엄마였다면, 그랬다면 진짜로 욕을 했을지도 모를 일이죠. 아니, 안 그래도 급히 서두른다고 아침까지 굶고 나와가지고 지금 배가 고파 죽겠는데 갑자기 고구마는 무슨 고구마야. 게다가 우리 둘 다 아침 굶고 나온 거 당신도 뻔히 알면서 그런 당신 아들은 밥, 며느리인 나한테는 고구마.
아니 지금 이 할매가 나랑 장난치나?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제가 얼른 아니요 어머님, 저는 배고파서 고구마 말고 밥을 먹어야겠어요. 그러니 그냥 제가 나가서 사올게요. 이러니까 이 할머니가 살짝 짜증을 냅니다. 아니 니는 뭘 자꾸 밥을 먹으려고 하는 거냐? 맨날 주구장창 1년 365일 지겹도록 먹는 그 밥, 어? 한두 끼 안 먹어도 안 죽는다. 그냥 고구마 먹어라. 딱 이러면서 절대 못 가게 말리네요. 헐, 아니 왜? 왜? 나는 밥을 안 먹으면 당장 갈 것 같은데 도대체 왜 자꾸 나한테 그 맛대가리 없는 고구마를 먹이시려고 하는 건지. 왜 그러는 거야? 여하튼 그렇게 어머님과 저는 밥 때문에 잠시 티격태격, 결국 이를 보다 못한 저희 신랑이 화를 냈습니다. 아 진짜 엄마 지금 뭐 하는 거야? 꽁꽁이는 밥을 먹고 싶다는데 자꾸 왜 그래? 아 됐고, 그러니까 엄마는 지금 고구마가 먹고 싶다 이거지? 그럼 나랑 둘이서 고구마 먹자. 아빠랑 꽁꽁이는 밥 먹고. 그럼 되잖아. 어? 라고 했는데 바로 이 순간 살짝 흔들리는 어머님의 눈동자, 비록 입을 열진 않았지만 눈으로 하는 말이, 아니 욕설이 그대로 전달되어 왔습니다. 아니 이 망할 새끼가 지 엄마 편을 안 들고. 그러면서 강한 한숨을 에휴, 푹 내쉬더니 얼마 되지도 않는 그 밥을 세 그릇에 나눠 담습니다. 나는 고구마가 좋지만 그래 꽁꽁이 너는 맨날 먹는 그 밥이 그렇게도 좋냐? 나는 고구마를 먹을 거지만 너는 밥 먹어라. 라는 이상한 말씀과 함께 밥을 그릇에 옮겨 담았어요. 결국 그렇게 얼마 되지도 않는 밥을 나눠서 개 찝찝한 마음으로 식사를 했고 집으로 왔는데 남편은 오는 내내 계속 사과했죠. 그날 저녁, 그러니까 조금 전이었죠. 시어머니가 저에게 문자를 보내왔습니다. 다른 말은 하나 없었고 그냥 딱 한 문장인데 그 내용이요. 나는 우리 며느리가 앞으로는 조금 더 지혜로운 며느리가 됐으면 좋겠다. 아니 뭐지? 뭐 내가 뭐 멍청하다 이런 뜻인가? 그러니까 시어머니인 당신을 거역하고 기어코 밥을 처먹어서 그래서 지혜롭지 못하다 이런 건가요? 밥 대신 반드시 그 삶은 고구마를 먹었어야 했는데 그러질 않아서 지혜롭지 못하다는 건지, 아니면 밥이 부족한데 새 밥을 안 만들어서 그래서 그러는 건지 도무지 이해가 안 돼요. 저게 무슨 뜻일까요? 그렇게 한참을 고민하다가 제가 당신께 답장을 보냈습니다. 어머님이 바라시는 그 지혜로운 며느리가 배가 고파도 고구마를 먹어야 되는 며느리라면 저는 그거 안 하겠습니다. 그냥 앞으로도 쭉 지혜롭지 못하지만 밥을 먹는 며느리로 살 거예요. 그러니까 고구마는 지혜로우신 어머님이나 많이 드세요.
라고 말이죠. 그리고 벌써 30분이나 지났는데 아직 답장은 없으시네요. 그런데 솔직히 뭐 내가 너무 심하게 비아냥거렸나? 아유, 암만 그래도 어른이고 또 시어머니인데 좀 참을걸. 내가 너무 한 건가 싶다가도 아까 그 망할 고구마 훅 들이댄 거 생각하면 또 짜증이 욕이 확 밀려와요. 아직 남편에게 이걸 알리진 않았지만, 아니 아버님이랑 당신 아들은 절대 안 그러는데 이 할머니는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? 평소에도 이래요. 우리 엄마는 당신 아들한테 절대 안 그러시는데 왜 이렇게 먹는 걸로 사람 치사하게 하는 거야 진짜. 아. 아니 그냥 내가 그 고구마를 먹었으면 될 일이었을까요? 아니면 그 고구마를 할매 얼굴에 던졌어야 했나? 그러면 다 해결될까? <laughs> 댓글 1번. 시모가 본인 스스로를 지혜로운 여자라고 착각하는 거 정말 우습네요. 그나저나 쓰니 마지막 말 너무 멋져! 그 고구마는 지혜로운 당신이나 많이 드세요. 대댓글. 제 말이 그래요. 남편이랑 아들은 밥을 먹는데 고부끼리만 고구마 처먹는 거 그게 뭐 지혜롭다고 생각을 하는 그 수준이 참... 아유. 만약 지 아들이 처가댁에서 저런 대접 받았으면 아이고 우리 아들 엄청 지혜롭네 이럴 건가? 아니 어디서 말 같지도 않은 개소리를 하는 거야 미친 할매가. 대댓 2. 그냥 밖에서 먹고 들어가자는데 거절. 즉석밥 사오겠다고 하는데 또 거절. 배고파서 밥을 먹어야 한다는데 먹지마! 이지랄. 도대체 시모의 지혜롭다는 기준이 뭔지. 이거는 지혜로운 게 아니라 지해로운 게 아닌가? 해충. 만약 딸이 있으면 지 딸도 그렇게 가르칠 건가? 아이고 노인네 심보하고는 에라이 똥통에 처박힐. 에이. 댓글 2번. 지혜는 개뿔. 쓰니 시엄니 정신병자 같아요. 3번. 만약 내가 쓰니였다면 저 상황에서 찝찝하게 3등분 한 밥 그냥 안 먹고 그 자리에서 아, 제 밥은 없나 봐요. 딱 이러고 바로 집에 와가지고 한우고기 구워 먹었을 거예요. 지 며느리 굶기려 안간힘 쓰는 거 다 보이는데 내가 미쳤다고 거기서 밥을 먹냐고. 티! 아니 막말로 요즘이 뭐 보릿고개도 아니고 또 잘난 자기 아들만큼 대학 나오고 직장 다니면서 돈 버는 며느리가 배 골아가며 시아버지와 남편에게 밥 양보하는 거 그게 뭐 지혜로운 일인가? 그게? 어? 배운 거 없고 가진 거 없는 못된 할머니가 며느리를 지랑 동급인 노예로 만들기 위해 개발악하는 거 그걸 누가 모를 줄 아냐고. 아우 극혐. 4번. 쓰니 말 정말 잘 하셨네요. 그런데 말만 하지 말고 이참에 밤고구마 10kg짜리 한 박스 보내드리세요. 시험에는 지혜로우니까 계속 고구마나 쳐 드시라고.
대댓글. 아니 이게 뭐야? 진짜 웃긴데요? 깔깔깔깔깔. 저기요 쓰니 진짜로 이렇게 해주면 안 될까요? 본인이 먼저 지혜로운 고구마 이지랄 했으니까 그걸 가지고 뭐라 할 수도 없을 거고, 그런데 또 빡치긴 빡치니까 그 할매 막 부들부들 부들부들. 5번. 뭘까요? 전날 본인이 무수리처럼 살았으니 자기 며느리도 그렇게 살길 바라는 건가? 아 진짜 저런 할매들 보면 개 짜증나요. 도대체 속에 뭐가 들어있는 거야? 저기서 무슨 현명한 며느리가 나와. 그 타령을 왜 하는 거야? 왜? 인생을 자기처럼 고구마처럼 안 사니까 배알이 꼴리는 건가? 진짜 추하다 추해. 아니 사람이 어쩜 저렇게 못됐을까? 대댓글. 맞아요. 바로 그거죠. 저희 시모도 제가 당신처럼 살기 바란다는 소리 충청도식으로 가끔씩 돌려 돌려 말합니다. 그럼 저는 넌 쉬는 식으로 못 알아듣는 척을 하는데요. 네? 어머님 그게 뭐예요? 무슨 뜻이에요? 이러면 또 꼴에 체면은 차리고 싶어가지고 그런가 막 답답해하면서 끙끙거리긴 하는데요. 당신의 그 말뜻을 세세하게 풀어주진 않아요. 자기도 아는 거지, 쪽팔린 걸. 댓글 6. 내 장담하는데 저 시모 밥통에 밥이 얼만큼 있는지 이미 알고 있었다. 그러니 끝까지 고집 부려가지고 집으로 끌고 간 거죠. 즉 애초 목적이 지 며느리가 팔 걷어붙이고 새 밥을 해서 밥상 차리기를 기대했던 겁니다. 그런데 햇반 드립이 나오니 짜증나서 꼬장을 부린 거죠. 게다가 며느리가 끝까지 밥을 먹으니까 고구마 안 먹고 지혜가 없니 있니 이지랄 하는 겁니다. 그 참 지혜로운 할매로구만. 아이고. 티! 7번. 이 글을 보고 주작 같다며 경악하는 사람들 보이는데요. 저는 이보다 더한 경우를 직접 겪어본 사람입니다. 명절에 시어머님이 밥하고 푸시고 나는 그걸 나르는데 이상하게 항상 새 밥이 모자라. 일단 제 입장에선 다른 사람들 서열순으로 나르고 그래서 제 밥은 늘 제일 마지막이 되는데요. 이게 밥이 모자라니까 식탁 위에 있던 찬밥으로 한 공기 만들어 주시고 어머님 당신도 그 밥을 먹습니다. 그리고 식사가 끝난 후에 식구들이 먹다 남은 밥, 거기 뭐 고춧가루 같은 거 살살 긁어낸 후에 그 나머지 밥을 대접에 모아 다시 식탁 위에 올려놓죠. 그리고 다음 끼니 때 또 새 밥이 모자릅니다. 그럼 또 그 먹다 남은 밥 모아둔 거 그걸로 저랑 당신 밥 공기를 채우죠. 그렇게 명절 내내 다른 식구들은 다 먹지도 못할 정도로 많이 퍼주고 나는 그들이 먹다 남긴 그 밥으로 주고, 아니 어쩜 그리 밥을 할 때마다 한 공기씩 부족했을까. <laughs> 내가 이걸 딱 3번 겪고 이혼한 여자예요. 헐. 대댓글 토닥토닥. 참고로 우리 시모의 경우 명절에 갈비탕이라도 끓이면 혹시 동서나 제가 먹을까봐 먼저 선수를 치셨죠. 아이고 이를 어쩌냐 어째. 내가 너희들 갈비탕 안 좋아하는 거 그걸 깜빡하고 이렇게 갈비탕을 끓였으니 어이구 늙으면 죽어야지. 얼른 죽어야지 이러시는데, 아니 세상에 갈비탕 싫어하는 사람도 있나?
여하튼 그 얘기를 듣고 저희 동서가 완전 해맑게 아니에요 어머님, 저희도 갈비탕 잘 먹어요 했다가 명절 내내 구석에서 울고 계신 어머님을 보고 두 번 다시는 안 갔습니다. 참고로 동서는 이혼했어요. 8번. 이거 완전 우리 시어머니 같은 삘이네. 전에는 안 그러시더니 요즘 들어 자꾸 지혜를 찾으세요. 아우 신발 졸라 지혜롭게 이혼이나 확 해버릴까? 어? 이거는 뭐 딱히 다른 말이 필요 없습니다. 그냥 못돼 처먹은 거예요. 반대로 자기 아들이, 아까 댓글에도 나왔지만 자기 아들이 처가댁에서 그런 대접을 받으면 과연 어떤 마음을, 이거는 역지사지가 안 되는 수준이 아니라 그냥 사람이 못된 겁니다. 그냥 못돼 처먹은 거죠. 뭐 노예 근성, 뭐 니도 그렇게 살아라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못된 거야. 아유, 그지 같아. 감사합니다.